말씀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고백해 보겠습니다. 성경에는 원래 그 안에는 돼 있는데 우리 주인공들은 그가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 안에는 이라고 함께 고백해 볼게요. 시작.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우리 손유이랑 함께 고백해봐요. 자, 그리스도 안에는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사모님 하나님의 선물이란 제목으로 말씀 주시겠습니다.
네, 준서 한번 말해볼게요. 하나님의 선물. 우와. 유근이 한번 해볼게요. 하나님의 선물. 오, 작게 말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하은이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
우와. 자, 우리 수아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
우와. 이제 우리 애기 민기 할 수 있나요? 하나님의 선물. 우와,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 주셨어요. 어떤 선물 주셨냐 하면 직접 오셨어요. 오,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무엇이든지 다 할 수 있고 뭐든지 다 알고 어디에든지 계시는 그 하나님이 찾아오셨어요. 직접. 왜냐하면 나를 구원하시려고. 나는 원래 하나님도 몰라요. 준서 하늘 날 수 있어요?
준서 하늘 못 날지요. 유근이 안 보였다가 보이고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laughs> 못해요. 저기 하은이는 죽은 물고기 살릴 수 있어요? 우리는 못하는 거 진짜 많아요. 잠시 뒤에 어떤 일 일어나는지 알 수 있어요? 몰라요. 우리는 전부 다 한계의 육신에 갇혀 있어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나는 천 살까지 살 거야. 나는 절대 안 죽을 거야. 그래서 천 살까지 살 수 있어요? 없지요. 나는 끝까지 할머니 안 되고 요렇게 요렇게 예쁘게 예쁘게 있을 거야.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어, 할 수가 없어요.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진짜 없어요. <laughs> 이건 웃기는가 보다. <laughs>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러 오셨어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종이 되어서 운명에 갇혀서 지옥처럼 살다가 지옥에 끌려가는 나를 그 운명에서 슉 건져주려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내가 흘려야 될 피, 죽음을 대신 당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라는 증거로 하루 이틀 삼 일 만에 짜잔! 다 해결하고 부활하셨어요. 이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 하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하고 전혀 상관없이 살아요. 하나님 나라 백성인데도 뭐가 뭔지도 모르고 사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내가 너희들의 선지자가 되어줄게. 천국 문을 열어줄게. 나의 선지자 되셨어요. 그리고 너희는 원죄에 갇혀있구나. 마음도 갇혀있고 생각도 갇혀있고 시간도 갇혀있고 모든 것이 원죄에 매여 있구나. 내가 해결해 줄게 하고 예수님이 해결하셨어요. 그리고 너희 인생을 잡고 있는 게 사단이구나. 내 세포에 각인된 게 마귀 나라 거구나. 내가 사단 꽝 하고 이제 하나님 백성으로 누릴 수 있게 해줄게 하고 참 왕의 일을 하셨어요. 우리 따라해 볼까요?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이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우리 같이 영접할게요. 하나, 둘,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꽁꽁꽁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자, 하늘의 문이 열리는 고백합니다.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아멘. 누구든지 이 예수 이름을 믿기만 하면, 영접하기만 하면 짜잔 짜잔 내가 들어가서 같이 살게 약속하셨어요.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완전한 거예요. 모자람이 없이 완전한 그리스도의 구원 속에 주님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주님이 이래서 안전해요. 완전하고 가장 행복할 수 있는 신분을 받았어요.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선물 그리스도 안에 이만큼 있대요. 뭐 있는지 볼까요? 그리스도 안에 변하지 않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 왕관 쓰고 있죠. 왕관. 하나님 자녀는 이 세상의 왕자 공주예요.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아들 딸이니까 왕자 공주예요. 변하지 않는 신분. 그리고 하나님 자녀 가는 길에는 성령께서 항상 같이 있어요. 내가 함께 있을게. 물속에 들어가도 너희들은 안전해. 불도 너희들을 망하게 하지는 못해. 왜냐하면 너희 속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거든. 하나님 자녀들이 이때까지 이 세상에서 이 축복을 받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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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어져 온 게 지금의 역사예요. 우리한테 흘러왔어요. 그리고 하나님 자녀는 짜잔 하늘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이 제일 좋은 시간표에 기도 응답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는 기도 응답받아 사는 인생이다. 하나님 자녀는 짜잔 뱀과 전갈과 마귀를 완전히 밟을 수 있다. 하나님 자녀에게는 마귀를 꺾는 권세도 주셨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복음 안에 주신 축복을 꼭꼭꼭 잡고 내가 누릴 수 있어요. 이거 안 잡으면 누릴 수 있어요, 없어요? 이거 꼭 잡는 거예요. 잡는 게 뭐지? 예배 시간 와서 확인하고, 집에서 말씀 들으면서 확인하고, 혼자 있을 때 말씀도 써보고, 혼자 있을 때 말씀대로 말해보고 해서 이 복음을 나의 머릿속에 마음속에 뿌리를 내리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누릴 수 있어요. 문제가 와도 머릿속에 마음속에 뿌리 내린 거는 빼앗아가지 못해. 그래서 문제 속에서도 머릿속에 뿌리 내린 복음, 마음속에 뿌리 내린 복음 내용을 가지고 누리는 거예요. 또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축복은 짜잔! 하나님 자녀 가는 길에는 돕는 천사 있어요. 하나님 말씀 성취시키는 천사 있어요. 유근이랑 준서랑 나중에 멋진 남자 되어서 미국 가서 복음 전하면 미국에도 천사가 가서 지키고 있어요. 저기 중동, 중앙아시아 이런 더운 나라에 가도 천사가 지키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어디 가든지 하나님 나라가 따라다닌다고 했어요. 보좌의 축복이 같이 간다. 그러니까 안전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가는 곳마다 사람 살리는 세계 복음화. 이 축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 축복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 꼭꼭꼭 잡아요. 꼭꼭꼭 잡는 거는 각인하는 거예요. 사람에게 하나님이 각인할 수 있는 문을 주셨어요. 읽는 거, 눈으로 보고 읽는 거 각인돼요. 눈으로 보는 거, 이 눈. 그 다음에 이 귀, 귀로 듣는 거 뇌 속에 새겨져요. 각인돼요. 그리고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 내가 말하는 거 내 귀를 통해서 들어가서 내 뇌에 새겨진대요. 그래서 불신앙 많이 말하면 안 돼요. 불신앙 말 많이 하면 불신앙의 열매가 맺혀요. 신앙대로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 손, 손으로 하는 거, 만드는 거, 체험하는 거 다 각인돼요. 눈, 코, 귀, 입, 손으로 하는 거 다 각인돼요. 코는 뭐 하는 거 알아요? 들이쉬면서 그리스도주의, 내쉬면서 불신앙 나가라. 하루 종일 숨 안 쉬는 사람 있어요? 숨 천 번도 넘게 쉬지요. 근데 대충 쉬지 말고 우리가 어른 목사님들처럼 그리스도 주인, 불신앙 나가라. 그리스도 주인, 불신앙 나가라. 한번 해볼까요? 그리스도 주인, 불신앙 나가라.
이렇게 하면 하나님의 선물 많이 많이 누릴 수 있대요. 이거 실제로 가지고 누려서 많은 사람 살리는 전도자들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 누리고 맛본 증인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 기도할게요. 완전한 복음 주시고 완전한 복음 누릴 수 있도록 눈, 귀, 코, 입, 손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으로 보면서 복음 각인, 귀로 들으면서 복음 각인, 입으로 말하면서 복음 각인, 코로 숨 쉬면서 복음 각인, 손으로 만지고 만들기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자라지 않는 영원한 축복 그리스도 많이 누리게 해주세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필요한 사람에게 정말로 잘 전하는 전도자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